작고 작은 반쪽이네 다육일기. 안녕하세요. 내사랑내반쪽입니다. 오늘 저녁에도 제 영상에 찾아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. 행복함이 묻어나는 시간, 오늘도 반쪽이네 식재를 하려고 준비를 해봤는데요. 조금 전에 퇴근해서 제가 직장에서 이 아이를 데리고 와봤습니다. 지난 봄에 여기 베라 하긴스 아이를 품었다가 하나는 직장 화단에 심어서 무럭무럭 자라고 있고요. 이 아이는 이렇게 포트에서 아직까지 이렇게 뽑지 않고 화단 위에 덩그러니 올려서 제가 키우고 있었는데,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뿌리가 이 포트 아래로 내려와 가지고 화단에까지 쫙 깔려 있어서 그런지 이 아이가 이렇게 풍성하게 아주 멋지게 잘 자라주고 있었습니다. 그래서 화단에 심겨진 아이는 차후에 제가 뽑아 가지고 정리를 할 텐데요. 그 아이는 어찌나 너무 널브러지게 커가지고 어떻게 뽑아야 할지 몰라가지고 우선은 놔뒀고요. 이 아이는 이렇게 달랑 흙에서 뽑아서 이렇게 식재를 하려고 데리고 와봤습니다. 이 아이도 되게 조그맸는데 이렇게 풍성하게 수형을 아래쪽으로 늘어뜨리면서 아주 멋지게 잘 자라주는 아이인데요. 이 아이가 조금만 건드려도 잎장이 마구마구 떨어지는 아이라서 조금 많이 불안불안하지만은 그 조심스럽게 퇴근하면서 손에 꼭 잡고 이렇게 룰루랄라 퇴근을 했습니다. 이 아이는 앞에 보이시는 여기 달구지 화분에 제가 식재를 할 텐데요. 이 화분이 조금 많이 큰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조금 작은 화분에 심을까 하면서 제가 여기저기 쳐다봤는데 이 아이가 계속적으로 이렇게 아래로 축축 늘어지면서 수형을 만들려면은 아무래도 좀 작은 화분보다는 조금 크지만은 조금 높은 화분에 식재를 하면 예쁘겠다 싶어가지고 조금 크지만은 이렇게 롱분을 제가 직장에서 데리고 왔습니다. <laughs> 이게 깔망하고 이게 마사하고 굵은 난석을 섞어가지고 배수층을 좀 적당하게 만들어 놓았거든요. 여기다가 지금부터 베라하긴스 <laughs> 최대한 잎장을 떨구지 않게끔 조심하면서 아이를 식재를 해볼게요. 이렇게 어지간히 아이를 이렇게 배수층을 만들어 놨는데 조금 더 넣어도 될 듯 하네요. 그래서 조금만 더 아래쪽에 이렇게 배수층을 좀 만들어 볼게요. 이 아이는 다육이 볼입니다. 다육이 볼. 흙에도 제가 섞어서 쓰기는 하는데 배수층으로도 이렇게 깔아도 되고요. 펄라이트를 깔아도 괜찮아요. 펄라이트 무게가 아주 가볍기 때문에 이렇게 큰 농분에는 조금 가벼운 아이를 이렇게 배수층을 만들면 들 때 무게가 손목에 후배, 그 손목에 무리가 가지 않아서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저는 지금 펄라이트가 아직 저 끝에 있어 가지고 지금 비빔밥을 만들어야 하는데 지금 쓰고 있는 이 비빔밥 다 쓴 다음에 내일 다시 만들려고 우선은 요거 깨끗하게 빡빡 긁어서 한번 식재를 해볼게요.
펄라이트는 내일 비빔밥 만들 때 개봉하려고요. <laughs> 이게 비빔밥을 쑥 넣었고요. 이렇게 이렇게 놨습니다. 그리고 이 아이를 이제 베라하긴스를 뽑아야 되겠죠? 조심조심 뽑아야 하는데 아이고 좀 많이 불안불안하네요. 이렇게 쪼물쪼물. 오, 오, 벌써부터 잎장이 <laughs> 한두 개 떨어져 버렸습니다. 조심조심. 오, 떨어지는 아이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잎꽂이가 잘 되는 아이더라고 얘가. 오, 와우, 네, 났다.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이런 식으로 쑥 뽑았습니다. 이게 쑥 끌어올리니까 이게 자동으로 뿌리가 이렇게 다 떨어졌어요. <laughs> 구멍에서 쏙 나오지 못하고 요 아이가 이쪽에 자동 잎꽂이가 되어서 아이들이 이렇게 풍성하게 많이 많이 올라와 주고 있습니다. 여기 지금 자동 잎꽂이가 다 되었어요. 이렇게 자동으로 떨어져 가지고 요 아이들도 한쪽으로 다 몰았다가 옆에다가 살포시 올려줄게요. 포트에서 뽑았는데도 불구하고 벌써 잎장이 와 엄청 많이 떨어졌습니다. 조심한다고 조심했는데 어, 이 흙을 떨어야 하는데 아이들이 참 불안불안하네요. 오, 흙을 다 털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. 이 아이가. 이렇게 오구구구구구 잎꽂이 아이들이 지금 무진장 자동 잎꽂이 된 애들이 지금 막 떨어져 나오고 있어요. <gasps> 우와, 많다 많다. 이렇게 해서 오, 여기도 있네. <gasps> 우와, 군데군데 지금 잎꽂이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요. 와, 오, <laughs> 불안합니다 지금. 그래서 열심히 뿌리들 좀 정리를 하고 있습니다. 조심조심. 그리고 이쪽에 이제 조심해서 살포시 들어 올려서, 어이구 또 떨어졌다. 아이고 고고고고 아이고 고고. 이런 식으로 지금 뿌리를 조금 정리를 했는데요. 아주 군생으로 멋지게 이렇게 자라주었습니다. 이렇게 아주 큰 아이가 되어버렸네요. 어디를 잡고 지금 아이를 식재를 해야 할지 핀셋으로 잡는데 아주 아이가 무거워가지고 살포시 이렇게 올려가지고 지금 뚝뚝 떨어지고 있습니다. 아이가. 오! 이렇게 <laughs> 살짝 올려놨는데 지금 아이들이 요쪽에 좀 부딪혀가지고 전부 다 쑥 들어가지를 않아요. 요 안쪽까지. 조심조심 안으로 이렇게 해서 수형을 만들어야 하는데 지금 거미 다리처럼 다 이렇게 뻗쳐가지고 아이들이 잘 심겨질지 모르겠습니다. 어우, 불안합니다. 조심조심 아래쪽으로 흙을 이렇게 넣어서 떨어지면서 안으로 들어가는 잎장은 어쩔 수가 없어요. 자동으로 아이들이 잎꽂이 되면서 흙 위로 올라오는 수밖에 지금 답이 없는 것 같아요. <laughs> 중간에 살짝 눌러주면서 알을 해야 되는데 많이 많이 불안합니다. 아이들이 생각보다 얼굴이 굉장히 많이 자라줘가지고 여기저기 이렇게 어우 막 떨어지는 거 소리 들리시죠? 조금만 건드려도 이래요, 버날렌스는. 그래서 이 아이는 택배를 잘 안 하시려고 하시더라고요. 그 예전에 이 아이가 영상에 많이 떴었는데 택배하기가 너무 힘들다고 농장 사장님께서 말씀하시는 걸 제가 그때 봤었는데요. 품고 싶다는 생각을 그때부터 했었는데 택배가 안 된다고 해서 제가 이 아이는 거의 포기 상태였는데 지난 봄에 제가 농장에 갔다가 이 아이가 있어서 낼름 들고 왔습니다. 근데 역시나 농장 사장님 말씀이 정확했어요. 와, 이렇게 잎장이 많이 떨어질 줄 상상도 못했어요. 그냥 조금 떨어지려니 이렇게 생각했는데 막상 제가 이렇게 데리고 와서 키우려고 하니까 너무 이렇게 줄줄줄줄이 아이들이 떨어지는 거예요. 그래도 저는 이렇게 <laughs> 열심히 <laughs> 식재를 하고 있습니다. <laughs> 조심조심. 모든 아이들은 다 키워봐야 하니까. 그리고 얘는 제가 정말 착하게 데리고 와가지고 그렇게 부담이 없었어요. 아직까지 묵지를 않아가지고 아직 아가아가한 그런 아이거든요. 지금은 저에게 와서 좀 많이 무거운 것 같아요. 처음 치고는 이렇게 제가 잘 키운 것 같아요. 베라하긴스. 물들면은 어찌나 예쁜지 제가 영상 보고 우리 고수님들 영상 보고 정말 깜짝 놀랐거든요. 너무 예뻐가지고. 그래서 그때부터 보이면은 품어야지 품어야지 했는데 애가 택배가 안 된다고 해서 그냥 거의 포기했는데 어, 딱 농장 가니까 이 아이가 쪼꼬미가 있어가지고 낼름 두 포트를 데리고 왔었어요. 그래서 한 포트는 지금 직장 화단에서 열심히 잘 크고 있고요. 이 아이는 이제서야 이렇게 포트에서 독립되어서 집을 찾아주고 있네요. 이렇게 별 걱정은 안 합니다. 얘는 이렇게 제가 직장에서 화단에 키우다 보니까 이렇게 떨어지는 잎장들이 이런 아이가 지금 굉장히 많이 떨어졌거든요. 이 아이들 자동으로 잎꽂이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. 거의 백 퍼센트. 그래서 이 아이들도 지금 떨어진 아이도 좀 아깝긴 하지만은 잎꽂이가 너무 잘 되기 때문에 새로이 제가 아이를 좀 자구 번식도 하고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계절이 이제 막 겨울이라서 좀 잘 될랑가는 모르겠지만은 아마도 반은 성공하지 싶습니다. 이렇게 조심조심 조심조심 이렇게 거의 다 된 것 같아요. 여기서 예쁜 수형을 만들면서 오래오래, 아이고 또 떨어졌네. <laughs> 잘 키워보겠습니다. 이렇게 얼른 목질화가 돼서 아주 멋진 수형이 되었으면 하네요. 이렇게 조금씩 저 안쪽에는 조금씩 목질화가 되어가는 모습을 보이고 있거든요. 이쪽에는 이쪽 줄기는 보이고 있는데 이쪽에는 아직까지 많이 많이 아가아가한 그런 모습을 하고 있네요. 이렇게 이렇게 해서 아이들이 다 심어진 것 같아요. 이 아이들은 요 사이사이에 올릴까라고 생각하는데 지금 잎꽂이 아이들이 너무 많아요. 지금 이쪽에 보시면은 이렇게 너무 많은 아이들이 이제 다 떨어졌어요. 얘는 자동 잎꽂이 된 아이고 잎장이 이렇게 많이 너무 많이 떨어져 가지고 이 아이들은 조금이 화분에다가 제가 합식해 가지고 다시 새로운 자구를 번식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. 몇 개 안 떨어지면 여 위에 그냥 살짝살짝 올려서 키우려고 했는데 이 아이는 그냥 요대로 군생으로 한번 키워 보겠습니다. 이렇게 통통통 한번 쳐볼게요. 화분이 얘는 가볍다 보니까 흙이 많이 들어갔는데도 불구하고 무겁지가 않아요. 이 달구지 화분은 색깔도 예쁘고 무게도 가볍고 가격도 착하고 <laughs> 많이 아껴놨던 화분인데요. 드디어 이 아이도 주인을 찾았습니다. 흙이 쑥쑥 들어갔어요. 괜찮은 것 같네요. 이 아이 이렇게 숟가락으로 모자라는 부분 조금만 더 채우고요. 복토를 하고 마무리를 지어 보겠습니다. 조심조심 이렇게 조심조심 이렇게 빡빡 긁어서 남은 비빔밥 다 쓰려고 했는데 조금 또 남아버렸네요. <laughs> 딱 맞을 거라 생각했는데 새로 흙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 흙 조금 남은 거는 다른 쪽에다가 모자라는 흙이 있을 때 조금 채워야 할 것 같습니다. 앞전에 전면 관수를 하다 보니까 흙이 아래쪽으로 좀 내려간 아이가 있어서 그쪽에 흙을 좀 보충하고 내일은 또 새로운 비빔밥을 만들어서 아이를 또 식재를 해보겠습니다. 이렇게 다 됐어요. 한 번만 더 콩콩 칠게요. 이렇게 예쁘죠, 화분? 이런 식으로 이제 흙이 안 들어가네요. 요 정도면은 이렇게 마무리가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예쁜 수형으로 잘 자라주기를 베라 하긴스였고요. 제올라이트로 복토를 하고 화분도 황토색, 제올라이트 복토도 황토색. <laughs> 이렇게 조심조심 아래까지 아주 조심스럽게 이렇게. 아유, 좀 많이, 정말 많이 불안합니다. 입장을 너무 많이 떨구어 가지고 <laughs> 더 이상은 안 떨구어야 되는데 이렇게 해서 이쪽에만 하면은 될 것 같아요. 된 것 같은데요. 끝. 완성이 되어졌습니다. 아이고, 힘드네요, 힘드네요. <laughs> 베라하겐스 이렇게 예쁘게 완성이 되어졌습니다. 와, 멋지네요. 이렇게 <laughs> 되게 풍성했었는데 잎장이 좀 많이 떨구어 가지고 지금 아까보다는 조금 못생긴 얼굴이 되었습니다. 하지만은 요 아래쪽에 자구가 버글버글 올라오고 있거든요. 이쪽에 지금 자구들이 장난 아니게 올라오고 있어요. 해서 조만간에는 쑥쑥 자라나서 요 화분에 이 제올라이트 보이지 않을 정도로 아이가 잘 클 수 있게끔 제가 하루하루 관찰하면서 아이를 키워보도록 하겠습니다. 군생 <laughs> 군생 합식 아닌 군생. 이렇게 해서 예쁘게 수형을 만들어야 하는데 이 아이는 나중에 이쪽으로 다 꺾어야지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지금 저쪽으로 아이가 이렇게 좀 햇빛 좀 보게 해서 이쪽으로 얼굴 좀 틀, 틀어버리게 방향을 좀 만들어야 할 것 같아요. 조금 전에 또 잎까지 또 떨어졌네. <laughs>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. 예쁜 아이 괜찮네요. 이렇게 한두 개 이렇게 바깥쪽으로 축축 처지는 모습이 앞머리인 것 같아요. 앞머리. 사람들 앞머리처럼 이렇게 포인트로 내려온 것 같습니다. 물을 이렇게 약물을 뿜뿜해서 아이리 먼지 좀 떨어주고요. 이렇게 뿌리 활착이 될 수 있게끔 이렇게 먼지도 떨어주면서 뿌리 활착을 잘 하라고 이렇게 좀 좀 칙칙 뿌려주었습니다. 즐거운 오늘 저녁 반쪽이와 함께하는 시간 정말 감사드립니다. 오늘 밤에도 좋은 꿈 꾸시고요. 내일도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